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눈 감고 엉덩이로 재봉하는 그날까지 잡고박의 Dalsoon입니다. 오늘은 코튼빌 35번째 협찬 원단이고요. 오랜만에 모델분 모셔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만들었던 성인 골반 스커트를 활용해서 이번에는 캉캉 스커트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2단에 해당했던 70cm의 높이를 30과 40으로 구분해서 가장 하단인 3단 프릴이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높이 40cm로 해서 110cm 폭을 모두 살려서 3장을 연결해서 환형으로 만들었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30cm 높이로 3장을 준비하시고요. 한 장은 1단이 되고 이 두 장을 원통형으로 연결을 해서 2단에 해당하는 프릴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폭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1단과 2단에 해당하는 원통형에 각각 4등분한 가위밥을 표시를 할 거예요. 이번 코튼빌 원단이 너무 예뻐서 제가 캉캉 스커트를 안 만들 수가 없었어요. 이 패턴을 그려놓고 언제 만들까 굉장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원단 패턴이 너무 딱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연결한 1단에 해당하는 프릴 분량과 두 장을 연결한 2단 프릴 분량에 4등분을 해서 가위밥을 넣어줄 거예요. 2단은 가위밥을 넣을 때 3단과도 붙어야 되기 때문에 위아래로 가위밥을 줍니다. 옆선을 봉제한 1단을 뒤집어서 겉이 나오도록 한 다음에 2단 프릴에 안쪽으로 넣어서 겉과 겉이 마주하게 하여서 각각의 가위밥 포인트를 집게나 핀으로 고정해서 잘 맞춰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110cm 폭의 원단을 가지고 30cm 높이를 맞췄기 때문에 거의 2단은 1단에 해당하는 프릴보다 주름 분량이 2배가 됩니다. 오늘은 따로 장력을 이용하거나 노루발을 사용하지 않고 제가 직접 주름을 잡아서 넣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실제적으로 저는 주름을 그냥 즉석에서 바로바로 잡아서 주름 분량을 어느 정도 이렇게 봐가면서 바로 작업을 하는 편이거든요.
요런 내추럴한 스타일의 의상을 만들 때는요, 그렇게 바로바로 잡아서 넣는 주름이 훨씬 더 풍성하고 예쁘더라고요. 이때 주의하실 거는요, 진행하는 직선 방향의 박음선과 떨어지는 주름의 직각만 유지를 해주시면 아주 예쁘게 떨어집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봉제가 끝난 후에 시접 부분을 오버록 처리하고 지금 보시면 주름이 모두 직각으로 하단을 향해서 예쁘게 떨어지죠. 이러면 주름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풍성하거든요. 여기까지가 저희가 예전에 짧은 골반 스커트 만들었을 때의 디자인이죠. 이렇게 허리만 잡으면 딱 미니 골반 스커트의 느낌이 납니다. 여기에 3단을 붙여야 되는데요. 3단은 높이가 40cm고 폭이 한 폭 더 있었죠. 40cm 높이의 폭이 3장이 연결되어서 4단이 되기 때문에 골반 스커트보다는 좀 더 풍성하게 밑에 치마가 퍼지거든요. 이렇게 3장을 연결해서 환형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원통형이 된 3단의 프릴 분량도 4등분 가위밥을 넣어서 2단 프릴을 연결했을 때의 방법과 동일하게 각각의 포인트를 연결을 한 다음에 주름을 잡아서 연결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주름 분량이 많고 사이즈가 큰 치마들은 제작할 때 지금 3단이기 때문에 밑단을 먼저 마무리를 하고 프릴을 연결하는 게 훨씬 작업할 때 수월해요. 그래서 밑단에 오버록 처리를 하고 침판의 눈금을 보면서 2cm 시접을 접어서 밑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3단에 해당하는 프릴에 밑단에 오버록 처리를 하고 2cm 시접으로 모두 봉제를 해서 밑단 마무리를 했어요. 이 부분을 오버록보다 훨씬 밑부분을 박게 되면요, 시접 부분이 꺾여서 밑으로 많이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오버록 처리한 부분에서 웬만하면 박음선을 마무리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2단의 가이바 포인트에 3단 프릴하고 연결할 텐데요. 마찬가지로 3단 프릴의 겉과 2단 프릴의 겉이 마주하게 3단 프릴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2단 프릴 연결할 때와 똑같아요. 가이바 포인트들을 네 군데 모두 핀이나 집게로 고정을 하신 다음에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주름을 잡아서 2단에 연결을 해줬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3단 캉캉치마가 나오겠죠? 주름을 손으로 잡으실 때는요, 옆으로 꺾이거나 접히지만 않게 조심하시면 돼요. 밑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면 아주 내추럴한 주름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허리단을 잡아서 고무줄을 넣을 건데요. 이번에는 골반 스커트 만들 때하고는 다르게 시접 부분을 활용해서 작은 구멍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특히 아이들 옷 만들 때 허리단 고무줄 활용하실 때는 이 방법을 쓰시면요, 성장함에 따라서 고무줄 길이를 조절해 줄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이렇게 단을 접어서 우선 윗부분을 먼저 6mm 정도 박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6mm를 박은 다음에 그 밑부분에 사각형으로 봉제를 해서 먼저 이렇게 5mm를 박고 원통형으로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에 사각형으로 박아서 그 사이를 쪽가위로 터주면 구멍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 시접 처리까지도 되어 있기 때문에 올이 풀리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살짝 이 부분을 뜯어주면 여기로 고무줄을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얼마든지 넣었다 뺐다 하기가 편하시겠죠? 그런 다음에 밑단을 한번 접어서 단을 마무리하면 완성이 되겠죠. 밑단 한번 봉제하고 그 사이로 고무줄을 끼워 볼게요.
옷핀을 활용해서 고무줄을 끼워 볼게요. 만들어 놓은 구멍으로 고무줄을 넣으신 다음에 꼬이지 않도록 잘 펼치신 다음에 끝부분은 딸려 들어가지 않도록 옷핀이나 핀, 집게로 끝부분에 고정을 하세요. 그러면 나중에 다 통과된 다음에 연결할 때 훨씬 수월하시거든요. 고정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다 돌려서 고무줄을 끼우신 다음에 그 두 부분을 연결하면 되는데요. 보이시나요? 윗부분에 5mm를 더 봉제했기 때문에요. 치마 고무줄을 넣었을 때 윗부분이 프릴처럼 주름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고무줄 방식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위에를 5mm, 10mm 프릴을 잡아서 넣을 때 허리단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도 이런 경우 많으시죠? 망설이지 마세요. 과감하게 그냥 빼세요. 얼른 빼서 다시 고무줄을 끼웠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 부분을 봉제해서 고무줄 넣는 방법까지 마무리를 하면 치마가 완성이 되겠죠. 아니, 이렇게 쉽게 다양한 응용이 가능한데 그래도 안 만드실 건가요?